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분들 중에 폐업하고 전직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럴 때 장려금을 최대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소상공인 전직 장려수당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전직 장려수당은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 정리 컨설팅 또는 취업교육 수료 후 구직을 촉진하기 위해서 구직 활동을 하는 폐업 소상공인에게 수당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희망 리턴 패키지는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폐업 후 취업을 희망하거나 준비하는 소상공인에게 폐업에서 취업에 이르기까지의 전 과정을 지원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폐업 신고를 하고 구직활동 또는 취업을 완료한 자인데요. 구직활동은 취업교육을 수료하거나 컨설팅 또는 이러닝 수료, 구직활동 인정사업에 참여하는 것을 말하고요. 취업 완료는 희망 리턴 패키지 수료 후 12개월 이내 취업을 완료하는 경우에 30일 이상 근속기간 확보가 되고 1개월 이내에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지원기간은 희망 리턴 패키지 수료일로부터 14개월 이내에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지원 조건과 지원 금액을 알아보면은 분할 지급과 일괄 지급으로 나누어지는데, 분할 지급은 1차와 2차로 구분이 되어서 1차는 구직활동 1, 2, 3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취업교육을 수료하거나 사업정리 컨설팅 등에 참여하면은 지급액 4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차는 취업 완료인데요. 희망 리턴 패키지 수료 후 12개월 이내에 취업을 하시거나 취업한 사업장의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30일 이상 일 경우에는 그 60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총 100만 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일괄 지급 방식인데요. 취업 완료 1, 2, 3 전체를 준용을 하는데, 희망 리턴 패키지, 취업교육과 사업정리 컨설팅, 취업 이러닝 교육 중 하나를 택해서 수료를 하시고, 희망 리턴 패키지 수료 후 12개월 이내에 취업을 하고 취업한 사업장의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30일 이상이면 일괄 지급으로 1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4개월 이내에 취업하시고 이 조건을 맞춰서 신청하시면은 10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직무 직능교육 수요 특화 교육이나 재기 전략, 세무, 부동산, 직무, 심리치유, 또 사업 시행 연도와 무관하게 동일한 신청인은 총 1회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수당도 받으면서 교육도 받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원 제외도 있는데요. 희망 리턴 패키지 지원 제외 업종에 해당하거나 가족이나 친인척이 운영하는 사업장에 취업한 경우는 지원이 제외가 된다는 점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희망 리턴 패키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신용불량, 채무불이행으로 타인 명의 계좌 이용자는 해당 계좌 소유주 동반 방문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 서류 알아보겠습니다. 제출 서류는 총 7가지인데 신청서와 체크리스트, 개인정보 수집이용 제공 동의서 이렇게 7가지 준비하시면 되고요. 발급처는 우측에 확인하시면 되는데 본인 명의 통장은 은행에서 준비하시면 되고 구직활동 증빙서류, 취업완료 증빙서류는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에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국번 없이 1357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소상공인분들이 재취업했을 때 100만원 전직 장려 수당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적다면 적은 돈인데 받을 수 있는 경우에는 꼭 100만원 수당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